회사채 실전 예, 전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많은 분들이 아, 주식시장은 오전 아홉 시에서 세 시 반까지 끝나는데 채권 시장은 언제 열려서 언제 문 닫느냐고 <laughs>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채권 시장을 설명하는 것도 좀 어렵긴 해요.
똑같습니다. 음, 네. 예.
밖에 있고 안에 있고 <laughs> 이렇게.
예, 예.
예. 근데 일단 똑같다.
그래서, 예, 일단 시간은 똑같아요.
예, 예. 예.
어, 내가 이제 어떤 채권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제 한번 좀 팔아볼까? 돈이 필요해서 팔아볼까 했는데, 오, 이렇게 딱 이제 조회를 해보니까 아직까지도 이제 아무도 거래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음.
어, 이상하다. 이거는 채권 도대체 개장 시간이 언제인데 이 채권은 왜 거래가 안 됐을까?
<laughs> 미동이 없이 가만히 있으니까.
예.
예, 예.
주식은 어쨌든 간에 장이 열리면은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계속 거래가 일어나잖아요.
막 움직이는. 예, 예. 네.
근데 채권은 주식과 달리 같은 회사가 발행한 채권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발행 시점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종목에 따라서는 뭐 이제 그냥 뭐 매수매도 호가만 좀 이제 아예 그 자체가 형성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또 이따가 또 서, 서로 간에 이게 가격이 안 맞으면은 거래가 성사가 안 되면 뭐 내가 <laughs> 내 채권은 오후 두 시에 처음 거래가 되면서 <laughs> 뭐 이제 그런 이제 열렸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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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날 열렸는데. 그러니까 주식시장하고 동일하게 열리는데 거래는 예, 두 시 반에 될 수도 있다는 <laughs> 거죠.
예, 예, 예. 일단 국공채는 뭐 워낙 활발하게 되는데 회사채는 좀 그런 특징이 있고, 회사채도 중에서도 천차만, 천차만별입니다. 좀 발행 규모 전체가 많은 채권, 회사채는 좀 그나마 좀 나은데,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좀 그 전체 발행 규모가 좀 적고 이제 활발하지 않은 그런 기업의 채권 같은 경우에는 뭐 며칠에 한 번 거래되거나 <laughs> 그런 경우도 왕왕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약간 환금성을 좀 생각을 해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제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하면 그거를 감안해서 일단 유동성이 좋은 채권을 일단은 투자하시는 게 좀 필요하고요. 개인들이 투자하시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 이제 루트를 통해서 합니다. 이게 장외 거래 방식이 있고요. 장내 거래가 있는데, 여기서 장이라고 하는 이제 이제 거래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장내 거래는 이제 주식처럼 한국 거래소를 통해서 대신 이제 증권사를 통해서 경유를 해서 하죠. 주문은 증권사를 통해서 다 나가게 돼 있습니다. 주식이건 채권이건 증권사는 중개를 하고 거래소는 체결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뭐 주문은 최근에는 실제 거래량 요즘은 증권사 뭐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로 똑같이 주식처럼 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 거래량 중에 비중은 사실은 장내보다는 장외 비중이 큽니다. 아까 말씀드린 예, 장외 거래 비중이 훨씬 큽니다.
아, 장외가.
왜냐하면 개별 개별 다품종 소량 거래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 조건이나 그런 것들이나 뭐 매도 매수 조건이 서로가 맞는 사람들이 그 일대일로 만나서 거래를 하는 그런 특성이 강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전통적으로는 기관 투자자끼리는 예를 들면 뭐 내가 뭐 보험회사나 뭐 연기금이나 그래서 내가 뭐 이런 채권을 두고 있는데 뭐 이 채권을 팔고 싶다고 하면 뭐 백억 단위로 해서 뭐 예를 들면 저희 미국의 어쨌든 선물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막 중개인들이 플로어에 가서 막 종이 들고서는 막 이렇게 막 <laughs> 외치고 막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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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그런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막 이제 거래 이제 예를 들면 매수 뭐 이래서 막 이렇게 종이 오면은 또 받아들고 매도 받아들고 해가지고서는 이쪽에서 이제 맞는 것들을 이제 서로 이제 매칭을 시켜주는 약간 그런 방식이거든요.
음. 네.
그게 기관 투자는 그렇게 하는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거래 단위도 워낙 이제 크고 그렇게 해서 개인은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이제 증권사에서 어떤 채권을 이제 뭐 큰 덩치, 이제 큰 규모로 떼어옵니다.
그렇죠. 음.
떼어와가지고서는 내가 이제 어떤 그 회사채를 사고 싶은 고객들한테 뭐 천만 원이든 오백만 원이든 뭐 이, 이, 이천만 원이든 고객이 필요하는 만큼을 잘라서 내가 이제 그 확보해온 물건을 이제 잘라서 이제 파는 방식으로 하거든요.
음. 네, 증권사에서.
예, 예, 예.
네.
근데 어차피 그거는 거래는 그 특정 증권사하고 나하고의 일대일 거래의 어떤 형식을 띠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분류 집계는 장외 거래가 됩니다.
아, 증권사랑 하더라도 그 주식하고 혼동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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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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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하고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내가 증권사하고 해서 한다고 해가지고, 아, 이게 직접 거래하는 장내 거래인가?
네.
그건 아니고요. 분류상으로는 장외 거래고, 최근에는 뭐 장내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증권사를 통한 장외 거래 방식으로 어쨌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메뉴를 보면, 증권사 프로그램의 메뉴를 보시면 장외 채권이라는 창이 있고, 거기 가서면 이제 종목을 list up을 쭉 해놓습니다. 이제, 어, 이제 뭐 마트에 가서 내가 상품을 이제 진열해 놓듯이, 그 증권사에서 취급하는 이제 채권들을 쭉 이렇게 열거를 해놔요.
네.
그래서 내가 보고서는 아, 내가 마음에 드는 채권을 이제 누르고 뭐 이제 얼마만큼 사고 싶다라고 이제 주문을 넣으면 거래가 되는 형식으로 이제 그렇게 거래가 됩니다.
그렇죠. 음.
어, 장내에서는 어쨌든 그 상장되어 있는 채권만 하는데 장외 거래는 이제 비상장 채권 같은 경우에도 좀 취급할 수가 있겠죠. 장외 거래는. 장내에서는 거래소를 통해서 하니까 호가를 각각 매수 매도 호가를 내니까 결국은 뭐 불특정 다수의 매도자와 매수자가 제시하는 그 금리에 따라서 주식 호가창이랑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건데요.
네.
장외 거래는 그냥 증권사에서 아, 요거는 몇 퍼센트라고 이제 그냥 이렇게 아예 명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 그 금리 자체를 보고 내가 마음에 들면 거래를 하고 아니면 말고 이제 그런 거고, 결제는 어떻게 되냐면요.
음.
장외 거래는 어차피 내가 증권사하고 직접 이제 일 대일 거래기 때문에 내가 주문을 내면 바로 그냥 체결이 됩니다.
어.
돈에서 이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고요.
네.
근데 장내에서는 이제 거래소를 통해서 하니까 돈이 빠져나가는 거는 이제 십 분에 한 번씩 돈이 빠져나간다.
네.
내 잔고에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 요거는 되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장내 거래할 때 보면은 이게 그 단위가 좀 헷갈려요. 채권이.
음.
예. 근데 어, 채권은 이제 액면 천 원 단위로 이제 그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호가창에 보면은 이제 매수 주문량, 뭐 매도 주문 양이 돼서 뭐 일, 뭐, 뭐 십오, 뭐 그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단위가 천 원입니다.
천 원.
예, 예. 천 원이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 공이 세 개가 붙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공이 세 개, 이제 금액으로 하면 채권의 단가가 이제 보통 이제 뭐 만 원 기준으로 또 뭐 많이 표시를 하거든요.
예. 음.
근데 그 단위하고는 또 다른데 만 원이든 백 원이든 어쨌든 간에 이제 뭐 백 퍼센트 기준으로 뭐 채권의 가격은 뭐 한 구십 몇 원에서 백 몇 원, 그 백 원이나 만 원을 기준으로 이제, 이제, 이제 좁은 범위 내에서 이제 형성이 돼 있어요.
네.
대략적으로 그냥 천 원 단위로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보면은 아, 단위는 천 원이구나. 그래서 내가 이렇게 주문을 넣을 때 주문량을 이제 그 기입을 하실 때 그걸 주의를 하시면 되는데, 요즘은 이제 상당히 엠티에스 같은 경우에 편리하게 잘 돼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음, 주문량을 이제 입력을 하면 그게 금액으로는 얼마가 되는지를 같이 보여줍니다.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건 뭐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단위 자체가 어, 좀 되게 특징적으로 천 원 단위다.
네.
그거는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요즘에는 그 대중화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개인분들이 채권에 조금 더 다가설 수 있게끔 그런 또 장치를 또 해놨으니까 편리하게 좀 이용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다음 질문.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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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이제 채권 투자분들 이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